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씨앗과 같은 벤치 형태가 있는데요. 이곳에서 가족들과 혹은 연인들과 함께 편히 쉴 수 있는 그러한 벤치를 제작하고 싶었습니다. 무겁고 차가운 성질의 감정을 역이용해서 좀 더 따뜻하고 편안한 그런 구조물을 만들었을 때 철이 주는 매력이라고 생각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평등하게 이 작품을 바라봄으로써 같은 감성을 느낄 수 있고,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즐거워하게끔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문화예술이라는 것은 꼭 필요한 존재라고 생각합니다.
가운데 나무가 있기 때문에 이 나무가 시간이 지나감에 따라 더 어렸을 때 이 나무, 이 공간을 봤으면 좀 더 나이가 들었을 때도 이 공간을 봤을 때 좀 더 색다른 느낌, 또 다른 느낌의 작품으로 이제 접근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철이라는 재료가 작가로서 굉장히 흥미로운 물성을 가진 재료였고요. 또 사회공헌 프로젝트여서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앞으로 이런 공모전이 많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당진시 산림녹지과에 근무하고 있는 이명훈이라고 합니다. 네, 저희 수목원의 랜드마크인 전망대에 공공예술 작품을 설치함으로써 많은 시민분들에게 볼거리를 제공할 수 있는 문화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당진초등학교를 다니고 있는 오 학년 방진옥이라고 합니다. 나무하고 색의 패턴을 입혀서 더 아름다운 모양을 만들고 있어요. 어, 그림 실력이 부족하겠지만 넣어주신다니 정말 감사하고 최대한 열심히 그려서 예쁜 그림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제가 그린 그림이 다른 사람한테 볼 수 있어서 기분이 좋아요.
도움이 많이 된 것 같고 그 처음 보는 식물이 많이 있고 예쁜 식물도 많아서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다음에 기회가 생기면 꼭 하고 싶어요.
정말 감사했고 다음번에 할 수 있으면 또 참가하고 싶습니다.